자, 팀 가와사키에서 선수 먼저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본인 소개 좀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가와사키 코리아 공식 후원 선수 및 알아이 코리아 헬멧을 맡고 있는 조경수 선수입니다.
자, 지금 본인 머신은요, 모델명 굳이 얘기 안 해도 색깔로 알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laughs> 가와사키 닌삼이. 자, 머신 소개 좀 해주세요.
아, 가와사키 닌자 삼백은 어, 현재 그 쿼터 클래스에서 가장 강력한 어, 성능을 가지고 있는 모델이고요. 어, 현재 지금 케이티엠 알씨 삼백이랑 함께 경합을 벌일 수 있는 유일한 바이크입니다.
어, 사실은 이게 알 삼 출시 전까지 되게 핫했던 기종이라 동네에서 녹색 뭐가 휙 지나간다 하면 백 퍼센트 닌자였거든요.
네,
근데 요즘 알 삼이 잘 안 보이더라고요.
네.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알 삼이를 고집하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나는 얘가 좋다.
아, 닌자 삼백 컬러가 녹색이잖아요.
네.
이게 이제 다 브랜드에서 취급하지 않는 컬러링, 그것이 이제 매니아적인 층을 좀 이렇게 만들어낸 것 같아요.
어, 알 삼이의 자랑을 좀 한다면 얘는 딴 거에 비해서 이게 좋다.
일단 그 고회전에서 뻗어나가는 출력이 다른 바이크보다 훨씬 월등하고요.
네.
또 이게 쉽게 탈 수 있는 바이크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좀 길들여지면은 타기는 좀 편한 바이크여서.
음. 보통 이제 공도에서 타시는 분들은 얘가 엔진에 비해서 소음기가 너무 커서 배기음이 별로 안 예쁘다 이런 얘기 많이들 하시는데 출전하는 바이크는 배기가 튜닝이 돼서 나오나요?
네. 아, 네네. 아,
<laughs> 튜닝 하셨나요?
네, 다 이제 순정 상태에서 조금씩 튜닝을 하는 건데요.
오, 네.
어, 소음기 모델마다 소리가 많이 달라서
<laughs> 네. 음.
경기용 바이크는 소리가 굉장히 큽니다.
어, 그렇구나. 자, 우리 닌삼이 타는 선수 함께 하는데 오늘 경기 임하는 각오 한마디 들어볼게요.
네. 어, 제가 좀 슬립률이 굉장히 많은데요.
안 돼. <laughs>
일단 예선은 최선 뭐 삼 위 안에 들고 결승 때는 포디엄에 올라갈 수 있도록 열심히 타겠습니다.
근데 원래 그거 알죠? 슬립률 높은 선수가 슬립이 안 나면 포디움에 백 퍼센트 올라간다? 왜냐면 그만큼 되게 욕심낸다는 얘기거든. 그죠? 그럼 오늘 슬립만 안 나면 그냥 위에 있다가 승자 인터뷰에서 만나겠네요?
네, 열심히. 아, 그리고
<laughs> 자, 오늘 응원하시는 분들께 저 오늘 몇 위 할 겁니다.
어, 가와사키 타시는 모든 라이더분들, 어, 가와사키는 항상 우승할 수 있게 저희 팀 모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이천십칠 케이 쓰리 클래스 시즌 우승자 김우정 선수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야, 일단은 기대를 엄청 많이 받을 것 같아요.
잘 모르겠어요. 작년에 우승이 뭐 잘 타서 했다기보다 좀 여러 가지 운이 맞아서 했기 때문에 아마 다들 노리고 있을 거예요.
어, 닌자를 고집하는 이유가 있나요?
아, 일단은 뭐
<laughs>
이게 저, 제 성향과 안 맞을 수 있는데 대신에 그 덕에 제가 제 단점을 좀 극복을 많이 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네. 어, 어떤 단점이 있어요?
어, 좀 뭔가 제가 사실 뭐 기본기라는 부분이 더 뭐 끝이 없지만은 더 많이 나타나줘요. 실수했을 때 로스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예, 제가 부족한 부분을 좀 적나라하게 좀, 예, 까발려 주니까.
어, 어, 그렇다는 얘기는 약간 전기장치가 받쳐주는 것보다 그 선수들의 스킬이 더 중요시되는 기종 같다는 얘기로 들리는데요.
어, 근데 이제 쿼터급은 사실 이런 전자장비가 없어요. 근데 이제 어떤 차이냐면 뭐 엔진이 좀 고회전 영역대냐, 뭐 저회전에서 조금 토크가 센 차냐, 뭐 코너링 스피드 위주냐, 브레이킹 위주냐, 이제 이런 좀 장단점들이 있는데, 닌자 같은 경우는 이제 코너링 스피드라든가 어, 선의 반경 이런 것들을 이상적으로 가져가지 않으면 사실 좀 득을 보기 어려운 스타일의 차예요.
어, 네. 네.
네, 그래서 알씨 삼구공이란 차와 굉장히 대비되는 성격을 갖고 있어요, 특징이.
음, 음, 그렇구나. 자, 오늘 작년 우승자로서 오늘 경기 임하는 각오 한마디 들어볼까요?
아, 일단은 뭐 쟁쟁하고 빠른 선수들이 너무 많아서 일단은 포디움을 목표로 하되 뭐 다치지 않도록
<laughs> 이따가 건강한 모습으로 승자 인터뷰에서 또 만나기를 바랍니다.
도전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팀을 위해 화이팅 한번 부탁드릴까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가와사키 팀 앞으로도 화이팅 하겠습니다.